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정말 참담하고 무거운 가슴으로 이 하루 보내셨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시청자와 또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나름대로 저는 판단을 가지고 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우리 유진양이 준결승, 결승전까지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셨습니다. 그러나 어, 제 말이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제가 한편으로 생각할 때 우리 유진양이 참, 어, 여기서 그만둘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잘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제가, 아, 여러분들에게 한번 잠깐 언급을 드렸던 우리 작곡가 엄마의 노래를 작곡하신 신강우 작곡가 선생님이 얘기한 우리 유진양을 보고 어, 새트롯계의 샛별이 탄생했다라고 어, 얘기하신 우리 신강우 작곡가 선생님이 그 유진양은 어, 이래라 저래라 가수로 만들면은 안 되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그냥 아, 자신이 이런저런 사회에 일어난 모든 것을 경험하면서 흘러가는 뜬구름이 자유롭게 흘러가다가 아, 큰 구름을 만나면은 거기에서 비를 내리고 또, 어, 흘러가다 또 비를 내리고 이슬을 내리고 눈을 내리고 하듯이 그렇게 자유로운 영혼으로 내버려 둬라 하는 그 신강우 선생님의 말씀이 머리에 떠오르면서 그 말씀을 머리에 회상하면서 저는 오늘 이 힘들고 무거웠던 마음을 어루만지며 보낼 수 있었던 게 바로 우리 작곡가 신강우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우리 유진 양은 그 말씀, 그 말씀의 말씀과 똑같이 자유롭게 유진양 스스로 누가 레슨도 필요 없고 그냥 노래를 듣고 또 다른 사람이 노래했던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배우고 익히고 그래서 나중에 조금만 정말 이제 뭐, 어, 기술적으로 꼭 필요한 가르쳐야만 되는 것이 있다면은 나중에 조금만, 어, 체크를 해주면은 정말 멋진 우리 트롯계의 여왕이 탄생이 되어질 것이다. 영원히 우리 곁에서, 어, 지지 않는 트롯계의 별이 되어 늘 우리들 가슴에 행복하고 뜨거운, 어, 노래로 우리를 지켜주고 슬픔이 있을 때 우리 곁에서 노래로 기쁨을 주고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리라고, 어, 저는 믿고 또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요번에 미스트롯 이 경연을 보면서, 어, 약간의 정리를 해보자면은 우리 유진양을 아침 이슬같이 아, 반짝 깨끗하고 맑고 영롱한 그 아침 햇살을 받으면은 반짝이는 그 모습을 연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제작진과 어, 또 마스터들, 이들은 어, 공장의 그 더러운 시커멓고 더러운 매연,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미세먼지와 황사, 이런 것들의 비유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고, 주위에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은 공원을, 이른 아침 공원을 산책하거나 이렇게 할 때, 어, 보면은 풀잎에 맺혀 있는 이슬방울이 하얗게 묻어 있다가, 어, 빛이 나면은 똘똘똘똘 굴러서, 어, 뭉쳐서 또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 끝까지 남아서 공기 중으로 증발이 되어서 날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이슬방울이, 어, 우리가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유진양은 아직까지 그 뭐 더러운 먼지 하나, 어, 묻지 않고 깨끗하게 풀잎에 맺혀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저는, 어, 생각을 하고 또, 어, 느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이제 날이 새면은 차들이 움직이고 이러면은 공기가 더러워져서 먼지가 날아가서 그 자리에 앉고, 그러다 보면은 더러워져 버리고 마는 그러한 것 같이 우리 유진양에게 그런 더러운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심사를 하고, 또 제작진에서 우리 유진양을 정말 우리 임영웅 가수가 불렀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라는 노래 있었죠. 그거 보면서 정말 그 더러운 바닥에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밟고 올라가서 결국에는 자신은, 어, 성공을 하면서 그 계단 노예 계단은 더러워지고 하듯이 우리 유진양이 바로 이 미스트롯 제작진과 마스터들의 계단이 되고 말, 되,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또 우리 유진양이 노래 불렀던 용두산 엘레지에 보면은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그 계단을 딛고 힘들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결국에 올라가 보니까 사랑하던 그 사람은 간댔고 외롭게 나만 홀라 혼자 외롭게 서 있는 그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우리 유진양이 용두산 엘레지를 부르면서 우리에게 그 감동을 줬던 그 순간, 바로 이 미스트롯을 보면서 이 더러운 매연이나 어, 먼지, 황사 이런 것들 같이 생각이 들고, 우리 유진양은 아침 이슬같이 깨끗하고 영롱한 그 이슬방울 같이 그러한 느낌을 저만 받은 겁니까? 여러분도 아마, 아, 제가 방금 드린 이 말씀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어, 그동안에 박수를 치면서 응원을 하고 아낌없는 사랑을 우리 유진양에게 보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유진양은 정말 여기에서 미스트롯을 그만두기를 정말 잘했다. 이 미스트롯이 아니고 미스 국악이었습니다. 미스 국악.
정말 여기서 그만두기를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진양 어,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이 더러운 판에, 경연판에, 미스 국악판에 우리 어, 유진양이 가서 때를 묻을까? 오히려 이제부터는 걱정을 해야 될 때가 왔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박선주 그 뭐 교수라고 부르기도 싫습니다. 박선주 이 사람의 학교에 전화를 했었습니다. 학교에 전화를 해가지고 과연 이런 사람이 어, 실력은 있고 정말 능력은 있는 사람이라고 나도 처음에는 칭찬을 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얘기하고 심사 어, 두 친구를, 어린 두 소녀를 앞에 두고 한 사람은 하늘까지 칭찬을 하고 한 사람은 바닥으로 떨어뜨려서 정말 좀 강한 표현으로 발로 밟듯이 그렇게 그 상처를 주는 어, 평가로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수의 자리에 있을 수 있겠느냐. 학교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이 사람이 과연 이런 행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한번 체크를 해서 어, 교수회의에 붙여서 한번 어, 결과를 한번 지켜보겠다. 제발 어, 이러한 사람을 학교에 그냥 둬서 되겠느냐. 한 번쯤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제가 어, 전화를 했었습니다. 자, 분명 뭔가 학교에서는 어, 어떤 영상이었느냐고 저한테 물었습니다. 제가 너무 좀 업, 어, 수, 어, 뭡니까? 마음이 아주 그 좀 흥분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냐고 얘기하길래 제가 어디라고 확실하게 얘기는 못하고 어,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어, 메들리 미션에서 어, 있었다라고만 제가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유진 양의 그러한 더러운 그 매연 속에서 있는 것보다 차라리 밖에 나와서 깨끗한 공기 마시면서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서 가고 싶으면 가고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자유롭게 활동하다가 이제 앞으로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 되어, 되어 삼월달 되면은 진급을 하죠. 일 년 동안 공부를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유진 양이 불렀던 서울 가서 사, 서울 가서 살자, 그치? 어, 활동을 해보고 서울 가서 살고 싶으면 서울에 가서 살고 어, 또 시골에 고, 어, 포항에서 살고 싶으면 포항에서 살고 그렇게 자유롭게 내버려 둬라. 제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간섭하지 말고 그냥 좀 제발 내버려 둬라. 그러면은 우리 유진 양은 저절로 어, 자라서 국민들 곁에서 아름다운 노래, 멋진 노래로 항상 우리 곁에서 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을 것이다 라고 감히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정말 이 어, 마스터들과 제작진에서 정상을 비정상으로 만들어버린 이 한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정말 누가 생각해도 어, 유진양은 준결승전에 못 올라간다라는 거 생각한 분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저한테 들어와서 어, 반대되는 댓글을 다는 그런 분들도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어, 미스트롯은 정말 제가 왜 어, 이제 미스트롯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막에도 트롯을 지어버렸습니다. 어, 미스 국악 왜 그러냐면은 홍지연 양한테는 대단히 미안한 얘기인데 이 홍지연 어, 양이 불렀던 노래가 바로 어, 배 띄워라 이 노래가 국악천재 송소희 양의 노래죠. 이 송소희 양의 노래 그날 들어본 모든 분들은 전부 민요라고 생각을 했지 트롯이라고 생각한 사람 없었어요. 또 희한한 어, 말을 어, 조영수가 내뱉었죠. 신트롯, 국악 트롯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신국악 트롯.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그걸 띄웠습니다. 신국악 트롯이라는 그 장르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트롯이면 트롯이고 국악이면 국악이고 발라드면 발라드지. 또 거기 하나 더 붙이면은 신, 그, 그, 자, 조영수 말, 말따나 신국, 국악 발라드 트롯 경연대회 이렇게 그날도 트롯을 불렀는 가수는 김, 어, 뭡니까? 김지연입니까? 김은지입니까? 그 가수 정든, 정드님, 아, 십 분 내로, 김연자님의 십 분 내로 그 노래밖에 없죠. 전부 발라드인지 이건 뭐 트롯인지 우리가 어, 보통 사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트롯 경연이라고 이름을 붙여놓고 노래 내용은 전부 그 제가 볼 때는 또 이 노래 선곡도 전부 제작진에서 주, 주어서 선곡해라. 여기서 골라라. 안 그러면은 너는 요거 불러. 너는 요거 불러. 정말 제작진도 그렇고 모든 과정이 흙탕물 바닥이었습니다. 이렇게 치사하고 더러운 어, 경연은 여태까지 제가 많이 봐왔지만 처음 봅니다. 정말 비상식이 정상화되어가는 경연대회. 이거는 이제는 청산을 해야 되고 어, 우리가 해, 시청자들이 어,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요 시간까지도 티비 시청을 조, 어, 티비조선은 채널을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 티비조선이라는 방송사에 자기네들은 시청률만 좋아하고 어, 그 다음에 시청자는 외면하고 그 대국민 투표 왜 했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어, 휴대폰을 가지고 누르면서 핫, 저, 저, 투표를 하고 할 일 없어 그랬겠습니까? 그 수고와 대가에 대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는 완전히 국민을 희롱한 죄다. 또 국민이 정말 우리 유진양을 통해서 어, 그냥 뭐 일, 이만, 일, 이십만 이런 것 같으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정말 그 우리 유진양 노래를 좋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어, 클릭해서 듣고 하는 게 천사백만 조에 이백만 조에 삼십만 조에 뭐 유진양이 불렀다 하면은 그렇게 되는데, 그거를 막았으니까 바로 국민의 문화권을 어, 훼손한 죄. 이 법조인이 혹시 제 영상을 보면은 그런 분들을 고소고발할 어, 방법은 없을까요? 박선주 이 사람은 어, 개인의 인권, 어, 인권 훼손. 그러니까 우리 유진양의 그 인권을 정말 무참히도 짓밟아버린 그 개인 인권을 유린한 그 죄는 성립이 안 되는지, 정말 국민 행복권은 너무나도 어, 법, 그, 저, 적용이 애매모호한 법이라서 좀 그하겠습니다만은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은 한번 검토를 해봐 주시면은 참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 할 일은 우리 어, 티비조선의 시청률만 좋아하니까 시청자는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시청을 안 하는 거겠죠. 그것을 원하니까 그걸로 갚아줘야 되겠죠. 자, 그래야만이 그 사람들이 반성을 하고 어, 죄송하다 사과도 할 테고, 그래서 어, 사과와 동시에 저는 어, 민원을 오늘 해봤는데 하루 종일 전화가 불통이었습니다. 전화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와 멤, 어, 이메일로 제가 민원을 제기를 했는데, 이런 시청자를 짓밟는 어, 방송 어, 예능 프로는 처음 봤다. 이렇게 국민들을 희롱하고 국민들의 어, 의견을 무시해버리고 국민투표는 왜 하라고 해가지고 그 거기에 대한 대가는 국민들은 어디 가서 받아야 되나. 우리 유진양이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도 중도에 하차하는 이러한 결과, 이거 방송사에서 책임을 지든지, 그리고 지난번 이 두 가지 박선주의 그 어, 유진양의 참혹한 어떤 어, 인권 유린 또는 어, 비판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든지, 그렇지 그, 그렇게 하고 방송사가 직접 하든지 박선주에게 직접 얘기해서 사과하라고 하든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사과를 진정으로 하고, 그 반면에 또한 마스터들을 거기에 대한 대가로 마스터들을 팔십 퍼센트 이상 교체를 해라.
그러면은 시청자들도 이해를 하고 어, 시청 다시 시청을 해 줄 것이다. 그 하기 전까지는 아마 시청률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 분명 십 퍼센트대로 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그것을 반성을 하는 뜻 의미에서 마스터들을 교체, 전면 교체해라. 그렇게 제가 메일로도 남기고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제가 어, 항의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아홉, 아홉 명 선발하는 과정에서도 동원이, 동원이 같은 경우에 자기가 말 한마디 했겠습니까? 전혀 자기 의견을 반영을 못했겠죠. 자, 그 아홉 명 선발 과정을 공개해라. 어떻게 해서 아홉 명이 선발되었는가? 그냥 나는 이 사람, 나는 너는 이 사람 돌아가면서 한 사람씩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그 내역을 공개를 해라. 자, 하트 눌-, 눌러 데스매치 같은 경우에 하트를 눌리고 이러하는 거는 자기 개인 의사가 잘했든 뭐했든 의사가 반영이 됐죠. 그런데 그 아홉 명 선발하는, 음, 과정은 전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박선주라든지 이런, 어, 말이 센 사람은 그러면은 뭐 얘기가 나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괜찮지 괜찮지 이렇게 해서 올렸는 거 아닌가? 또 김준수 같은 경우, 어, 김준수 마스터가 바로, 어, 뭡니까 그 저 뮤지컬 배우니까 어, 자기 후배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 제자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 김준수 같은 경우에 박선주가 A라는 사람 얘기하면은 박선주가 저, 저, 기, 그 김준수가 아닙니다, 이, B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자, 그래서 어떻게 아홉 구인을 선발했는가, 그 선발 내용을 내역을 공개를 해라. 그 다음에 어, 팀 메들리 미션에서 우리, 어, 유랑단 거기에 미스 유랑단 거기에 또 역시 백 퍼센트 제작진에서 개입을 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래 놓고 실제 우리 유진양한테는 노래할, 제대로 노래할 기회를 한 번도 주지 않았고 전국민 투표 일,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유진양을 중도 하차시켰다. 이거는, 어, 아무리 개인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다른 눈, 어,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그렇게 할 수 없는 거거든. 만약에 정말 유진양이 노래를 못하고 그랬다면은 그래도 시청자 투표가 어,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면 그래 좋다. 그러면 네가 준결승까지 올라가 봐라. 거기에서 보고 또 뭐 마음에 안 들면은 그때는, 어, 중단시킬 거다, 탈락시킬 거다. 이 정도라도 해줬으면은 시청자들의 그 의견은 그래도, 어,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유진양에게 하트를 주고 또 투표를 하고 그랬는데 이거는 애들 말로 완전 개무시 당하고 이거는 정말 있을 수가, 사람으로서 생각해 봤을 때는 도저히 생각해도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어떻게 그, 그렇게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좋다. 그러면은 준결승까지는 한번 가봐라. 이거는 돼야 되죠. 그랬으면은 유진양이 정말 어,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불러서 두 말 안 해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을 겁니다. 그거를 차단시키기 위해서 중간에서 잘랐는 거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이 미스트롯 경연은 바로 전유진 양의 최고의 어, 뭐라 그럴까요? 이용당한, 전유진을 최대한 이용한 더럽고도 더러운 어, 경연대회였다. 이렇게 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유진 양에게 정말 이 앞으로 제가 계속 어, 전화를 하고 항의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계속 전화를 해서 항의를 해서, 그러니까 이 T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시청자들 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의견을 넣지 않고 그러면은 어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또 넘어갑니다. 계속 끝까지 사고할 때까지 어 전화를 하고 항의를 하고 민원을 넣고 그렇게 해야만이 정신을 차립니다. 이 시대가 바로 공영방송에서 개인 유튜브 방송도 아닌 공영방송에서 저딴 어, 행태로 어, 경연대회를 펼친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도 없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진양 모든 팬들은 그 정말 실의에 빠져 있을 우리 유진양을 위해서 구독도 많이 해주시, 전유진 티비 이렇게 하면은 유진양 노래가 쫙 나오죠. 그래서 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응원을 많이 해서 우리의 꿈나무를 보석같이 다듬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유진양에게 정말 위로와 그 어떤 위로보다 노래 많이 들어주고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 눌러주는 것이 최고의 유진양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유진양, 그 깨끗하고 맑은 보석 같은 유진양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면서 줄 수 있는 사랑과 아, 마음을 마음껏 한번 주어봅시다. 그렇게 할 때 정말 멋진 노래로 우리가 힘들고 외롭고 슬플 때 유진양이 우리에게 멋진 노래로 선물을 해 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티비조선의 이 행태는 확신을 했지만은 빗나갔지만은 우리 유진양은 제가 확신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간도 좀 늦었지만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